안녕하세요. 땅집쏙쏙 땅피디입니다. 서울 역세권 5년 이내 신축 아파트를 임장해보는 얼죽신, 얼어 죽어도 신축 콘텐츠입니다. 오늘 찾은 곳은 신대방 삼거리역의 보라매자이 더 포레스트입니다. 사용승인일 21년에 959세대입니다. 시세부터 보자면 매매가 기준 25평은 11억 5천, 35평은 15억이었습니다. 입지를 보겠습니다. 초등학교는 길 건너에 있으며 보라매 공원이 멀지 않습니다. 응급진료가 가능한 병원은 보라매 병원이 가장 가까우며 그리 멀지 않은 곳에 다른 병원들이 많았습니다. 신대방 삼거리역 3번 출구가 단지와 가장 가까운데요. 양방향으로 에스컬레이터가 있었습니다. 3번 출구로 나와 작은 골목을 지나면 상가와 아파트가 보였습니다. 골목은 주차된 차량이 많은 편인데요. 신호등을 건너면 단지의 후문이 나옵니다. 먼저 여기는 상가가 정말 많았습니다. 촬영분의 절반을 넘길 만큼 많았는데요. 몇몇 공실이 보이지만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로 다양하고 많은 상가가 있었습니다. 총 8개 동인데 동마다 상가가 붙어 규모가 꽤나 컸습니다. 그렇다면 상가들의 보증금과 임대료가 저렴한 걸까요? 상가의 층수, 면적에 따라 다르지만 보증금은 3천에서 4천 정도, 임대료는 200에서 300 정도로 파악됩니다. 개인적으로 크지 않은 단지임에도 다른 브랜드의 편의점이 두 곳 입점한 건 마음에 들지만 GS와 CU가 아닌 건 아쉽습니다. 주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1.25대로 부족함이 예상되네요. 후문 쪽 지하 주차장 출입구로 주차 현황판은 볼 수 없었습니다. 정문 쪽으로 와봤는데요. 이쪽에서도 주차 현황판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을 빠져나온 도로의 상태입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와 봤는데 출근 후 지하 3층이 이 정도면 퇴근 후는 꽤 힘들겠네요. 단지 내부를 둘러보겠습니다. 보도블록은 불규칙적인 배열이지만 걷는데 방해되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저 왜 이런 배열을 했을까 궁금하긴 하네요. 그리고 자전거와의 구분을 둬야 하지 않나 생각이 들 때 단지 내 자전거 탑승 금지 현수막을 발견했습니다. 이러면 꽤 널찍하고 좋은 편이라 생각이 듭니다. 다만 다른 운동시설이 없어서 아이들이 길에서 배드민턴을 치고 있던 모습입니다. 네, 어린이집도 아파트와 붙어 있는데요. 앞으로 작은 놀이터와 그 옆은 카페테리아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단지 내 가장 큰 놀이터가 있었고 CCTV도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커뮤니티도 둘러봐야겠죠. 작은 도서관이 있었는데요. 조용하게 장난치고 있는 거겠죠. 경로당은 아너스클럽이라고 부르나 봅니다. 신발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또 다른 곳은 공사 중으로 임장 때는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아파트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한 대였는데요. 바로 옆 계단실에 쓰레기가 버려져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 내부는 깔끔하고 몇몇의 안내문들이 있었습니다. 세대 앞으로는 아주 작은 복도가 있어서 짐을 보관하면 다소 산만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상가가 단지의 정체성이 아닐까 할 정도로 많은 상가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멀리 나가기 싫은 분들에게는 좋은 옵션이지 않을까 합니다. 이렇게 보라매자이 더 포레스트 임장을 해봤는데요. 임장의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